안녕하세요. 왕눈이에기입니다. 어, 오늘이 구월 이십삼일 수요일입니다. 어, 오늘 물때상으로 열네 물인데요. 두 시 반 정도가 만조였습니다. 현재 시간이 두 시 사십이 분, 어, 지금 딱 만조겠네요. 어, 현재 바람이 불고 있고, 보시면 바람의 영향으로 파도가 조금 치고 있네요. 어, 열네 물 두 종류 낚시하기 좋은 물때죠. 어, 물때가 좋아서, 어, 나와봤습니다. 바람이 부는 거 이외에는, 어, 그렇게 낚시하는데 지장이 될 만한 게 없네요. 물색도, 어, 그렇게 탁하지 않고, 어, 맑아 보입니다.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히트. 뭐야? 뭐지? 우와! 오! 우와! 문어. <laughs> 문어가 한 마리 나왔네요. 갑오징어 낚시 왔는데, 우와, 사이즈 좋습니다. 오이구, 제대로 박혔다. 어이구, 어디 있어봐. 와, 후킹 제대로. 오, 이 녀석, 너 때문에 갑오징어가 없는 것 같다. 아, 사이즈 좋습니다. 아, 엠엘 로드라 손맛이 좋네요. 방금 생각지도 못한, 어, 사이즈가 괜찮은 문어가 한 마리 나왔는데요. 어, 일단 기분은 좋습니다. 어, 손맛을 봐서. 어, 하지만 오늘 대상 어종은 갑오징어입니다. 어, 오늘 장비와 채비 에깅 전용대 팔 점 육 피트 엠엘 로드입니다. 이천오백 번 릴에 합사 일 호. 어, 채비는 스냅돌에 십 호, 디오디오 에기, 수박 에기.
문어 살점이 묻어있네요. 어, 단차가 있는 채비죠. 봉돌은 오 호입니다. 어, 더 열심히 던져서 갑 오징어를 어, 있으면 잡아내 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이 네 시 삼십육 분입니다. 약 두 시간 정도 열심히 캐스팅을 해서 갑 오징어 낚시를 해봤는데요. 어, 한 마리도 나오지가 않네요. 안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래도 아까 낚시 초반에 사이즈가 괜찮은 문어가 한 마리 나와서, 어, 다행이었습니다. 어, 대사, 오늘 대상 어종은 아니지만 꽝은 면했네요. 어, 아마 이 영상이 추, 추석, 추석 전에 업로드 될 것 같은데, 어, 짧게나마 낚시 영상을 올리고, 어, 추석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어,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, 어, 고향 방문을 자제해 달라고 하-, 하시죠. 아무쪼록 고향을 못 가시더라도, 어, 추석 연휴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. 어, 문어의 빨판 수만큼 좋은 일만, 어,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진실의 방입니다. 어, 그래도 이 녀석이 나와서 손맛은 봤네요. 나와줘서 고맙다.